네, 보도국입니다. 주유소에 가면 면세유라는 것이 있습니다. 농어민들이 농기계 운영에 들어가는 기름값 부담을 덜어주고자 법으로 일반 소비자 가격에서 부가가치세와 각종 유류세를 면제해 주도록 정한 것인데요. 그런데 도내 주유소 10곳 중 9곳이 이를 어기고 농어민들에게 이 면세유를 적정가보다 비싸게 팔아 자신들이 이득을 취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소식 자세히 취재 중입니다. 평택의 지역 아동센터가 지원받는 예산이 지난해에 비해 20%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그럼 이 센터의 아이들은 좀 더 풍족한 지원을 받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 예산에는 직원들의 늘어난 호봉이 더해져 생긴 일종의 착시 현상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아이들의 프로그램 비용은 오히려 줄었다고 하는데요. 어찌된 일인지 우리 기자들이 꼼꼼히 따져보고 있습니다. 연쇄 성폭행범 박병화가 화성의 대학가 원룸촌에 이주한 지 오늘로 8일째입니다. 박병화는 지금까지 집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는데요. 화성시와 경찰은 박병화의 거주지와 인근 골목 등의 경비를 상시 체계로 전환했습니다. 박병화가 외출할 경우 특별팀이 동행하기로 했다는데요. 박병화 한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생하고 있다는 소식 취재 중입니다. 우리 지역 유일한 지역방송 Btv뉴스는 우리 지역의 안전과 쾌적한 환경을 만드는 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제보와 많은 시청 바랍니다.